자, 이 학년 사 과 가볼게요. 자, what do you know about hippos? 자, 당신은 무엇을 알고 있죠? 알다죠. 음, about hippo. Hippo는 하마를 말해요. 하마. 동물 하마. 하마에 관하여, 뭐뭐에 대하여. 하마에 대해서 뭘 알고 있죠? There are many facts about hippos that might surprise you. 자, there are는 있다란 뜻이죠. 뭐가 있어요? Many facts, 많은 사실들이 있습니다. 뭐에 대해서? 이 하마에 대해서. 그것들은, 그 사실들이 surprise 하면 놀라게 하다란 뜻이에요. 음, 뜻 자체가 놀라게 하다. 당신을 놀라게 할지도 모르는. Might는 뭐뭐일지도 모르다죠. 모른다. 자, 여기는 주격 관계대명사라서 주어 자리가 빠져 있어요. 그러니까 어, 관계대명사라는 것 자체가 문장이 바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거거든요. 너를 놀라게 할지도 모르는. 음. 근데 여기서는 얘를 아니, 얘가 아니라 fact죠. Fact를 꾸며주네요. 그죠? 자, hippos are big animals. 하마는 그렇죠. 큰 동물이죠. 음, 큰 동물이다. Adult hippos are three meters long and weigh three tons. Wow. Adult는 성인이라 뜻이죠. 다 큰. 음, 다 큰 하마는 삼 미터. Long 하면 길이. 길이가 삼 미터고 weigh, 무게가 나가다란 뜻이에요. 동사로 무게가 나간다. 어느 정도? 삼 톤이 나간대요. 대박. <laughs> 자, 많은 사람들은 many people think that hippos are slow, but they are not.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뚱뚱하니까, 뚱뚱? 크니까 뭐라고 생각해요? 이 하마는 slow, 천천히, 늦은, 천천히 하는, 뭐 늦은, slow, 늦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아니다라고 있죠. 음, 아니야. 자, hippos can't, hippos can run at speed of up to speed of up to the thirty-two kilometers per hour. 자, 이 어, 하마는 달릴 수 있어요. 어느 정도 속도로? 스피드는 속도죠. Up to는 뭐뭐까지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삼십이 킬로미터 per hour. 한 시간, hour는 한 시간이에요. 한 시간, per는 당. 뭐냐면 한 시간당 per hour, per minute 하면 일 분당, 뭐 per person, 한 사람당 뭐 이런 할 때 그 per가 당이에요. 당. 한 시간당, 한 사람당 몇 개 뭐 이렇게 할 때. 그러면 한 시간에 삼십이 킬로미터까지를 달릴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어느 정도인지 볼까요? This means, 이거는 의미해, 의미한다. 음.
자, 그들은 달릴 수 있어요. 백 미터를 just, 그냥 just 십일 초, second는 초죠. 백 미터 십일 초에 달린대요. 네. 자, 하마를 보시면 음, 느릴 거라고 다가가면 안 됩니다, 여러분. 십일 초에 달린답니다. 자, hippos spend most of their time in the water. 자, 이 하마는 spend, 사용하다, 쓰다란 뜻이에요. 음. Most of their time, 그들의 대부분의 시간. Most는 대부분의 그들의 시간을 in the water, 물 안에서 써요. 물 안에서 쓰고 except는 뭐뭐를 제외하고입니다. 뭘 제외하고? 그들이 먹을 때를 제외하고. 그죠? So, you might think that hippos swim well. 그러니까 당신은 뭐 할지도 몰라요. 생각할지도 몰라요. May는 뭐뭐일지도 모른다죠. 음. 뭐라고? 그 하마가 수영을 되게 잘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Well, 잘한다고. 그죠? Swim, 수영을. But this is not true. 근데 이거는 사실이 아니야. 사실이 아니야. Hippos are poor swimmer. 이 하마는 poor는 어, 가난한이라고 뜻도 있고요. 여기는 잘 못하는이라는 해석으로 하시면 돼요. 가난도 있지만 뭐 잘하지 않는, 그러니까 약간 못하는, 못하는 수영 못하는 애야 이 말이죠. 음. They usually relax in the shallow water. 그들은 usually 보통 relax 쉬다, 휴식을 취하다라는 뜻이죠. 어디에서? 수, 어, shallow 하면 그 얕은, 음, 얕은, 음, 아주 낮은 물이 되게 조금만 있는 얕은 물에서 쉬어요. When they move in the water. 자, 그들이 뭐 할 때? 물 안에서 move 움직일 때, 움직이다, 움직이다, 움직일 때 they walk along the bottom. 수영을 하는 게 아니라 walk 걷다죠. 음, 그냥 걸어요. Along은 뭐뭐를 따라서 bottom 바닥이죠, 바닥. 바닥을 걷는 거예요. 수영을 하는 게 아니라. What do you think hippos eat? 자, 너는 어떻게 생각해? 뭐라고 생각해? Hippo가 먹는 거 뭐라고 생각해? 음, 우리 생각에는 이렇게 덩치도 크고 하니까 막 고기도 먹고 그럴 거라 생각을 하겠죠. 그죠? Many people believe that hippo eats meat. 그쵸? 많은 사람들이 believe, 믿어요. 뭐라고? 이 hippo, 이 그 하마가 먹는다고. Meat, 고기를 먹는다고 믿어요. This is incorrect. 이거는 correct가 여러분 맞다예요. Correct가 맞다면 incorrect는 in은 not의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아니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맞지 않아, 틀렸어라는 뜻이에요.
다시 correct가 오케이 맞는 거고요. 여기에 in이 붙으면 틀리다가 되는 거예요. 둘 다 기억하세요. 자, 뭐 할 때 as hippo feed only on the plants. 음, 뭐 때문에? 여기서 as는 뭐뭐 때문에가 맞을 것 같아요. 이 하마가 feed on 하면 먹다예요, 먹다. 뭘 먹어요? Only, 단지, 오로지 plant, 식물만 먹어요. 말도 안 돼. 하긴 뭐 소도 풀만 먹잖아요. 그죠? 음, 그러면 이해가 좀 된다. 그죠? 자, they consume between the thirty to fifty kilograms of grass daily. 와우. 자, consume 하면 소비하다라는 뜻이에요. 소비하다, 쓰다. Between은 뭐뭐 사이에라는 뜻입니다. 뭐 사이에? 삼십 혹은 삼십에서 오십 킬로그램의 grass는 풀을 말해요. 풀. 풀을 먹어요. 음, 삼십에서 오십 킬로그램에 daily는 매일이라는 뜻이죠. 혹시 여러분 헷갈릴까봐 하나 더 쓸게요. Grass는 알에이에스에스는 풀이고요. Glass는 유리죠. 음, 헷갈리는 학생들이 있어서 제가 써봤어요. Now that you, you've learned the hippo eats only grass, you might think that they are friendly. 자, now that은 뭐뭐 때문에라는 뜻입니다. 근데 이거는 음, 약간 글 안에서만 써요. 우리도 글 쓸 때만 쓰는 글자들이 있거든요. 글 안에서만 쓰는, 그러니까 말할 때는 now that을 잘 쓰진 않는 것 같아요. 자, 네가 배우다, learn, 배우다. Hippo, 이 뭘 배웠어요? 하마가 단지 풀만 먹는다고 배웠기 때문에 너는 생각할지도 몰라. 그들이 friendly, 친절하다고. 아, 풀만 먹으니까 소같이 친절하겠다. This is false. 이거는 가짜다. 잘못됐다. 음, too, 또한. In fact, 사실은 they are very aggressive. 그들은 매우 공격적이에요. 음. When hippo gets angry. 자, hippo가 화가 나잖아요. 하마가 화가 나잖아요. 화가 난. They even attack human. 그들은 심지어 attack, 공격이죠. 공격해요. Human, 인간을 공격해요. 아시겠죠? 음. 오케이. 여기까지. 오늘도 정말 정말 애쓰셨습니다.